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얻지 못하고 이에 가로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 보니 그 집이 비고 소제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이 나중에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느니라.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마태복음 12장 43절로 45절 말씀. 사람의 마음에는 하나님을 향한 큰 허공이 있다고 한다. 그것은 하나님을 향한 욕망이며 그곳에 물질, 쾌락, 권력을 갖고 채우려 해도 절대로 채울 수 없다고 한다. 그렇다. 우리는 삶의 경험을 통해서도 이 말을 공감한다. 우리의 마음은 오직 하나님만으로만 채워질 수 있다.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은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이것은 우리 삶의 중심에 있는 마음은 오직 하나님의 사랑으로만 채워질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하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만이 우리의 마음을 가득 채울 수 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의 마음은 더는 다른 것들을 찾지 않고 만족해 할 수 있게 된다. 예수님 한 분만으로 우리의 마음이 가득 차버려서 충분하고 완전하게 만족되었기 때문이다. 오직 그리스도의 사랑만이 우리의 마음을 완전하게 채워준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은 그 마음을 완전히 비워놓고 있는 것과 같다. 마음을 비워놓으면 악한 마귀들은 여러 모양으로 우리의 마음에 들어와 자리를 잡게 된다. 사람에게서 나간 더러운 귀신이 자신이 나온 집으로 돌아와서 그곳이 빈 것을 보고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려와서 거하게 되었다고 성경은 경고한다. 비어 있었기에 그 마음을 도덕과 율법으로 소제하고 수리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더 악한 상태가 되어버린 것이다. 또한 영원한 것에 대한 계획과 사역 없이 지내는 사람도 마음 한편을 비워놓는 것과 같다.
영혼을 위해서는 아무 일도 하지 않는 사람의 마음에는 빈 공간이 생기고 그 빈 곳에 악한 정욕과 세상이 자리를 잡게 된다. 따라서 성도는 자신의 삶을 영원한 것을 위한 봉사와 희생으로 채워야 한다. 가득 채워진 그곳에 마귀가 들어올 공간이 없게 해야 한다. 성령 충만으로 우리의 마음에 악한 마귀가 깃들일 공간을 없이 해야 한다. 서도성 목사님의 단상, 마음의 공간이었습니다.